자, 이번 문제는 식의 값을 계산하는 문제인데 지금 엑스와이가 주어지고 지금 이 차식이나 사 차식, 뭐 분수식의 값을 구하라고 했거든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보시면 지금 보니까 뭐 x가 지금 항 두 개고 y도 항 두 개 이상이기 때문에 그냥 대입하면 솔직히 조금 지저분할 거예요. 자, 우리가 그래서 좀 계산하기 지저분하면 인수분해하거나 뭐 변형을 해서 우리가 식의 값을 구해주잖아요. 그런데 얘가 지금 인수분해 되냐 봤더니 인수분해가 되지 않아. 자, 그렇다면 변형을 해 주셔야 되는데, 자, 변형을 어떻게 해야 되나 봤더니 우선 얘하고 얘 삼으로 묶을 수 있죠. 맞지? 그래서 삼 엑스 제곱 플러스 y제곱이 되겠고요. 그다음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가 되는데 뭐 조금 더 변형을 해도 상관은 없어. 얘를 어떻게 해도 되냐면 삼에 x 더하기 y제곱에, 그렇다면 여기다가 지금 이거 x 더하기 y제곱 하려면 여기서 지금 플러스 엑스와이가 있었어야 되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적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와이를 지금 더 계산을 해줘야 되는 거야. 맞지? 이거 곱해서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그러면 얘가 지금 얼마가 될 거냐면 마이너스 십일 엑스와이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그러면 x 더하기 y는 그냥 더해버리니까 루트 이가 없어져서 얘가 이 루트 삼이 될 거고요. 엑스와이도 지금 얘가 항 하나만 부호가 반대기 때문에 간단히 되네요. 이거 곱하면 삼 빼기 이가 되니까 이거 일이 되는 거네요. 맞지? 그러면 삼 곱하기 제곱이니까 사, 삼십이 빼기 십일이라서 삼십육 빼기 십일이죠? 그래서 얼마가 되더라? 네, 이십오가 되겠다. 자, 근데 얘는 어떻게 또 변형을 또 해도 되냐면, 어, 보니까 얘를 그냥 x 마이너스 y로 변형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 이엑스와이를 쓰고 얘를 안 쓰는 거니까 플러스 엑스와이가 나와서 플러스 엑스와이 이렇게도 되겠더라. 맞지? 그렇다면 빼면 얘가 없어지는 거죠. 그러면 이 루트 이가 되는 거니까 이 루트 이에 더하기 일이 돼서 얘가 얼마, 아, 이거 제곱이죠. 그럼 얘가 팔이죠. 팔, 삼, 이십사 더하기 일이니까 이십오. 똑같이 값이 나오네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금 복 이 차식인데 대각선 인수분해가 되지 않아. 자, 이런 경우엔 변형을 해주셔야 되, 되잖아요. 근데 얘가 완전 제곱이 돼야 되니까 변형을 하게 되면 얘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얘가 필요한데 x제곱 y제곱밖에 없었으니까 원래대로 어, 식을 만들어 주려면 얘가 어, 요렇게 변형이 되는데 이 항 하나가 전체 제곱이 돼야 되는 거니까 얘는 바람직하지 않다. 자, 그렇다면 나는 얘를 이, 이걸 가지고 변형을 좀 해줄 건데, 자, 그러면 좀 지저분하네요. 지금 얘를 가지고 변형을 해줄 거야. 얘를 가지고 변형을 하는데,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죠? 요거 요거 요거는 완전 제곱이죠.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제곱에 마이너스 엑스와이 제곱이다. 그러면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플러스 엑스와이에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마이너스 엑스와이고, 지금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우리가 아, 앞에서 요걸 구할 걸 그랬네요. 어, 아니면 이거 변형해도 되죠. 이거 변형할까요? x 더하기 y제곱에 마이너스 엑스와이로 해주면 되고, 얘는 x 플러스 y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 하면 어차피 똑같이 변형이 되겠더라, 맞지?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얼마가 될 거냐면 얘는 해봤잖아요. 얘가 이 루트 삼, 얘가 이 루트 삼, 얘가 일이고 얘가 일이었단 말이야. 자, 그렇다면 사, 삼, 십이 제곱이니까 십이 빼기 일에 얘가 십이 빼기 삼 이렇게 돼서 십일 곱하기 얼마? 얘가 구가 되죠? 그래서 얼마가 된다? 그렇지, 구십구가 되겠네요. 그래서 두 번째 문제는 구십구가 되겠더라. 아니면 여기에서 지금 얘를 어떤 값을 구해주면 되냐면 요거 값을 그냥 구해줘도 돼. 맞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x 플러스 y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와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얘가 어 지금 얼마가 될 거냐면 지금 더한 게 이 루트 삼이잖아요. 이 루트 삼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사, 삼, 십이에 어, 십으로 계산을 해주셔도 상관이 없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세 번째 문제는 우선 통분을 해주셔야 되는 거네. x제곱 y제곱 더하기 x제곱 y제곱 더하기 일. 요거 곱이야. 요거 곱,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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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한 걸로 통분한 거야, 지금. 얘 분의 여기다 얘 곱해야 되니까 y세제곱 더하기 y에 x세제곱 더하기 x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게 지금 얼마였어? 일의 제곱이니까 일이고 이거 구했다 우리 맞지? 얘 십이고 얘가 일이야. 그다음에 분자가 지금 어떻게 될 거냐면 그 분모는 얼마인 거야? 그렇지, 십이가 되고요. 분자는 지금 x 더하기 y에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이것을 더 계산을 해 주셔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십이분의 x 더하기 y는 우리 아까 계산했죠? 그렇지. 이 루트 삼이 되겠고 얘는 어떻게 변형을 해야 돼? x 더하기 y에 x제곱 더하기 마이너스죠. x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의 y제곱 요렇게 변형을 해도 되고, 아니면 요거 어떻게 변형해도 되냐면 요거는 x 더하기 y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와이의 x 플러스 y 이렇게 변형을 해서 정리를 해도 돼. 우선 선생님 여기 이렇게 써놨으니까 이걸로 계산해 보면 얘가 지금 이 루트 삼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가 얼마였어? 십이고 얘가 지금 일이었단 말이야. 그렇다면 분자는 이 루트 삼 더하기 이 루트 삼에 얘가 지금 얼마인 거야? 그렇지, 구가 되겠네요. 그 약분되네요. 약분되면 이, 육에 십이, 일이 이렇게 약분이 되고 지금 얘는 그렇다면 음, 얘가 구 루트 삼, 얘가 루트 삼이니까 여기 십 루트 삼이잖아, 분자가. 그러면 십 루트 삼 분모 육이네. 약분하니까 그렇죠. 삼분의 오 루트 삼 이렇게 되겠네요. 자, 요거는 단순 계산이었다.